자, 마지막 개인기.
네.
장기자랑 재밌으면 나가고 없으면 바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경영 씨 성대모사를 여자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오, 뭐야?
영차! 영차! 영차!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급이 대생시대 B급 청문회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저희 B급 청문회 시작하기 전에 저희를 도와주시는 분들 소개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메인 스폰서죠. 어농 어부와 농부, 농수산물 산지직송 어부와 농부, 관공서 입찰 컨설팅 AI비드, 베트남 넘버원 다낭 자유여행 정보 커뮤니티 다낭고스트, 자동 케겔 운동 바디닥터 제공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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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운 분들이에요.
네. 예, 너무 고마운 분들이죠.
네.
자, 오늘 모실 증인들은요, 한때 시청률 40%를 넘겼던, 한때 저희와 함께 웃음을 찾았던 사람들이죠.
네.
하지만 정작 본인들은 웃음을 찾지 못한, 남은 건 악밖에 없는 악찾사 정용국, 윤성한, 양귀비 씨입니다.
<laughs> 야이씨.
예!
야! 야!
야, 재밌겠다. 예, 예, 예. 아이.
아!
아, 네.
B급 청문회 내 스타일이야!
예, 알겠습니다.
아!
저 왜 이렇게 앙앙거려요?
알아서 할게요. 넌 MC 보고 난 게스트하고.
너 몇 살이지? 몇 살이야?
자, 예전에 정말 그 한때
이경은 진짜 많이
아!
난리였어요.
아, 난리죠.
네, 이분들이 나와주시다니. 일단 시작부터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레전드죠, 레전드. 네, 아.
자, 한 분 한 분 본인 소개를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웃찾사 1회 때부터 마지막 회까지 했던 23년차 무명 개그맨 정용국입니다.
예. 예,
아.
자, 원래는 그 정용국 씨는 그 MBC 개그맨이었잖아요.
MBC에 있다가 이제 축구하기 싫어서 때려치고 웃찾사로 넘어와서 마지막 회까지 있었죠.
예. 예. 오. 네. 요즘에 그 곱창집은 어떻게 잘 돼요?
그냥 그래요.
왜요? <laughs> 아니, 좀 아까 일찍 오셔가지고, 저희랑 좀 사담을 좀 나눴는데, 시작과 끝이 거의 다 욕이었어요.
네.
중간도 여기에요.
네.
중간도.
자, 우리 다음 양귀비 씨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계 하반신 원탑 개그우먼.
하반신 원탑이요?
뭐라는 거야?
아, 그런 말이 있어요?
아니,
멘트를 준비를 해와!
원탑은 뭐야?
이거 준비해온 거예요.
막 던지네 와가지고 그냥.
그게 아니고요.
아니, 보통 각선미라 그러지 않아?
하반신.
아, 왜냐면은
하반신 원탑은 뭐야?
네.
어.
각선미랑 또 이제 여기까지 세트만.
그럼 방송에는 거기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제 또 얼굴이 또 있으니까.
예.
근데 요즘에 미녀 개그우먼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너 이게 뭐 하는 방송인지 알고 나온 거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왜 나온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왜 이런 조선시대 분들과 저를 엮어서.
조선시대요?
아니, 저 너무 후배입니다.
네. 우리 양귀비 씨는 몇 개입니까?
네. 저 공채 9기예요.
공채 9기.
아.
아.
데뷔가 몇 년도야?
2007년도요.
용국 씨는 데뷔가 2000년도.
2000년.
밀레니엄 시대 때.
새천년 밀레니엄. 오래됐죠?
2000년 저 초등학교 6학년입니다.
예.
물어봤어 내가?
아니 이딴 식으로 기죽일 거면 제가 여기 죄송합니다 선배님.
약간 우리 용국이 형 같은 경우는 후배들이 약간 어려워하는.
어렵죠, 어려워요.
예. 초반엔 좀 어려워하다가 친해지면 상당히 가까워지는.
맞습니다.
아, 굉장히 굉장히 매력이 예, 많은 선배님이에요.
예. 예.
예.
아, 지금은 족밥입니다.
아, 저도 아직도 기억나네요. 용국이 형한테 처음 인사했을 때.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게 먹든지 말든지 이거 뭔 상관이야, 씨발. <laughs> 첫 인사예요, 첫 인사.
밥은 알아서 먹는 거니까.
<laughs> 네. 자, 아, 우리 또, 예.
안녕하세요, 개그맨 윤성한입니다.
아!
오래간만에 마이클 잭슨 한번 가겠습니다.
마이클 잭슨! 갑자기요.
마이클 잭슨이요.
이 레전드 코너를.
아니, 갑자기 마이클 잭슨. 아니, 예.
아니, 앞에서 뭘 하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아,
아니, 성한 씨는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너무 지금 저기 안 보이셔가지고.
아니, 성한 선배라 그러면 안 되나요? 여기까지 선배인데 저는 신가요?
예, 아.
예?
예, 아니.
급이 떨어지잖아.
이제 인터넷 방송한다고 무시하시나요?
성한 선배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 뭐 그 사이버 친구들이랑 그 인터넷 방송 아프리카 있죠?
네.
그냥 BJ라 그래.
청자들이랑
뭐 거창해.
오늘 그 실제 그 방청객들 보니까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
왜?
예, 사이버로만 이렇게 대화하다가 이게 좀 예.
아니요. 왜냐면은 너무 많아서.
예.
사이버 친구들 좀 적거든요. <laughs> 10명 남짓.
너 키면 몇 명 들어와?
예?
키면 몇 명 들어와?
많이는 안 들어와요.
약간 많아서.
하지만 저희 그 시청자가 적지만 또
예.
아, 웃기다.
그 사회에서 좀 위치가 있는 분들이 예, 쩐주라 그러면 안 되죠.
쩐주? 쩐주?
그래도 저를
쩐주.
아, 이거 뭐라 그래?
뒤에서 밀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회장님, 회장님들.
회장님.
회장님, 부회장님, 열혈
예.
부회장님도 있어?
팬분들 별풍선 이렇게 쏴주시는 걸로
열혈 팬분들. 예.
아, 생계
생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생계 유지를.
유지. 아.
컨텐츠가 주로 뭐예요, 선배님?
마이클 잭슨이지 뭐.
그 마이클 잭슨 좀 많이 터졌을 때, 좀 별풍선 좀 덜 터졌을 때, 넌 별풍선 쏘고 난 별풍선 받고,
예.
요게 얼마짜리 리액션이야?
요게 한 100개 정도.
네.
10,000원?
예. 300개 쏘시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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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좀 더 쏴봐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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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선서.
선서.
우리는 한때 잘 나갔던 웃찾사 개그맨들로서 거짓 없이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서합니다. 바로.
네.
아.
아. 자, 일단은 저희가 장동민 씨 오셨을 때, 아, 개콘의 군기가 문화가 좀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웃찾사에도 이제 군기 문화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군기 문화 있을 때 아마 용국 선배가 아마 제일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있었죠. 예.
네.
아.
<laughs> 자, 일단 남호연의 아주 강력한 질문이 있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고려를 마지막까지 지킨 최영 장군님이 계셨다면 웃찾사를 마지막까지 지킨 개그맨 남호연 인사드립니다.
네.
아.
네, 먼저 우리 정용국 증인.
오, 예.
네.
네, 아, 우리
대선배님이죠, 대선배님.
그렇죠. 저도 뭐 용국이 형을 보고 또 개그맨을 꿈꿨고.
네.
먼저 좋은 얘기 좀 할게요. 우리 정용국 씨 하면 아까도 보였지만 아, 장안의 화제였죠.
네.
그거 뭐였죠? 내 스타일이야? 어떻게? 내 스타일이야! 이때 빡빡이 원장님.
아우, 난리였죠. 예.
아, 웃찾사에 난리 났습니다.
예.
30%가 넘는 퀴즈야 놀자라는 코너에서 와, 이때 당시 그때 인기가 <laughs> 아니 실감이 그때 당시 그래도
없었어요. 여기였어요. 개그맨들이 인기를 실감하는 건 방청을 하시는 분들한테 휩싸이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이제 나이트 세대니까
네.
나이트, 예.
그렇죠.
나이트 가서 어? 하면 이제 인기가 있는 거고
네.
어.
진짜 이제 나이트 가보면 부킹이 거의 안 되다시피
정용국 씨가요?
아, 저 용국 씨가요?
안 되던데?
아니 저도 됐는데 안 됐어요?
아, 네가 됐다고?
저도 되던데.
아니, 성현 씨는 부킹 들어가서 무슨 얘기예요, 또?
형, 전 알 것
네.
예.
같은데.
네.
넌 맥주 먹고 난 양주 먹고. 아,
많은 후배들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되게 무서워하잖아요.
무서운 선배라 알고 있죠.
네.
네.
정용국 씨의 실제 성격은 어때요?
떠들고 까불고 이런 거 좋아해요.
네.
네, 근데 거의 그렇잖아요.
후배들도 많이 잘 챙겨주고 하시잖아요. 네.
저는 술을 안 마시다 보니까 일단 뭐 둘이 회의하다가 좀 틀어졌어.
네. 네.
난 못 풀어.
아.
술을 안 먹잖아.
예.
네.
그냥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아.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봤을 때는 말도 많이 안 하니까
예.
네.
그게 약간 무서워 보일 수 있는 건데.
아, 선배님이 카리스마도 있고 하는데 후배들이 무서워하는데 그 사건 아시죠? 결정적으로 그 정용국 씨를 다시 보는 후배들이 굉장히
네. 오. 아, 미담이 있어요?
무슨 사건?
아, 미담까지는 아니고 좀 계기가 있는데
네. 오.
뭐지?
그 웃찾사 지금도 제가 웃찾사 방이 있어요.
아, 카톡방!
네, 카톡방이 한 130 몇 명 있는.
맞아요.
예, 오.
그만해.
근데 용국이 형이 아니야 이건 미담이에요. 아, 미담이 아니고 좋은 얘기니까
예, 미담, 미담. 예.
예.
이미지가 좀 무서워 보이잖아요.
차갑고.
그때 저희가 이제 회의를 끝났어요.
예.
전체 집합해갖고 NG를 많이 내갖고 용국이 형이 선배로서 얘기한 거야. 야, 이 새끼들아, 더 정신을 차리고 더 해야지.
어.
야, 나 봐봐. 나보단 더 뒤에 네가 더 잘할 수 있어.
집에 가지 말고 아이디어 회의에.
예.
그러면 딱 나가더라고.
어. 예.
띵동 카톡이 옵니다. 단체방에.
단체방에. 다 모여있는 상황에서.
단체방에.
예.
용국이 밥 먹었어요. 용국이 지금 집에 들어왔어요.
잘못 보낸 거예요.
여자친구한테.
야, 이 새끼들아, 니들 그래서 안 돼. 용국이. 그래서 그때서부터 바로 나가더라고, 자기가.
정용국 씨가 나가셨습니다.
정용국이 다음날 그냥 민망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용국이 형 딱 보는데 용국이 형도 딱 하다가 용국 선배님. <laughs>
그게 뭐였냐면
예.
네.
웃찾사 <laughs>
아, 우리 용국인 형님.
우리 용국 선배님. 예.
회식을 하고 시청률이 잘 안 나올 때
예. 예.
예.
이제 네가 후배들한테 한마디 해줘라.
어.
예.
그래서 그냥 네가 절대가 아니니까 열심히 하자 하고 이제 집에 왔죠. 근데 집에 오자마자 그때 타이밍에 여자친구가 카톡이 온 거야.
예. 어.
그래서 답장을 해야지 하고 있는데 이제 누가 말을 걸어서 이제 한다고 한 게 여자친구 카톡이 오고 <laughs> 단카방에 2차 공지 올리면서 여기다 쓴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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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딱 일이 생기는 순간 얼굴이 멘붕이 되면서.
용국이 집에 왔더요가.
오. 그때 아마 삭제 기능도 없었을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입 닥치고 살고 있어요.
저희는 그때 막내였어요.
예.
네.
하고 이제 선배님들 코너 녹화 끝나고 이제 내려오잖아요, 무대에. 그럼 저희는 선배 고생하셨습니다.
예.
저희끼리 연국이 녹화 잘했지.
아, 지나가면.
아니 그 어느 인터뷰에서 우리 정용국 씨가 웃찾사가 없어질 걸 서서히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걸 네.
서서히 느낀 건 아니고 그냥 바로 느꼈어요.
아 바로 느끼셨어요?
예.
근데 느꼈으면 사람들이 보통 뭐 딴 일을 찾거나 어차피 없어질 프로그램 내가 다른 일을 해봐야 했는데 끝까지 남으셨단 말이죠.
부르는 데가 없더라고. 나도 뭐 어디 불러야 갈 거 아니야.
예.
웃찾사가 없어질 거 알았다 그랬잖아요.
네.
저도 코미디 빅리가 없어질 거 알았습니다.
진짜?
아, 코믹이 없을 줄 알았어요?
어떻게 알아요?
예, 아프리카 방송하면
예. 네.
네.
여기 그 웃찾사 한번 보여달라 방청권 조금 있어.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이 웃찾사 보기 싫어해. 사이버 시청자들이.
예.
그리고 없어졌고 코빅도 보여달라고 막 했는데 최근에 있죠.
예. 예.
보여준데도 안 보겠대.
아.
아, 없어지겠다.
그 원래 코미디가 없어질 때는 야, 이러이러해서 코미디 빅리가 없어질 것 같다라고 원래 얘기를 하시는데 여러 시청자분이 <laughs> 안 보고 싶다고 해서 없어진다고 하는 게 약간
그러니까 그거를 왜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걸 아프리카 시청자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죄송한데 윤성한 씨 요새 그냥 방구석에서 히키코모리 생활하시는 거예요?
예. 히키코모리가 뭐예요?
너를 히키코모리라 그러는 거야.
아, 그래요?
예.
집에 혼자 있는 애들.
집에서만 계속 있고.
뭐 좋은 건 아닌가 보네. 예.
아 다시 우리 정용국 씨 질문
네.
안 끝났어요?
드리자면은 예.
<laughs>
아니야 질문이 아닌데 중간에 성환 씨가 또 치고 나와가지고 예.
그랬나요?
그랬나요?
2017년에 웃찾사 레전드 매치에서 오, 정용국 씨가 우리 엔조이 커플 우리 임나나 씨랑 무대 위에서 진짜 키스를 하셨다고.
오, 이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게 뭡니까? 개그 프로그램에서 맞잖아요.
예.
드라마도 아닌데.
그때 윤아랑 민기가 둘이 실제 커플이었는데 이거 갖고 코너를 짜다 보니까 반응이 너무 좋은 거지.
맞아요. 콩당콩당.
어.
윤아랑 민기가 앞에서 막 꽁냥꽁냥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저런 걸 감성을 보여줘야겠다 하다가 그게 나온 게 그거예요.
네.
뽀뽀한 거.
그래서 우리 그걸로 1등 했어요.
뽀뽀해가지고.
아니 그래서 동의 하에 하신 거예요?
그걸 갑자기 강제로 하냐? 강제로 나는 야!
아니
나는 미쳤냐?
아니 아무리 군기가 세다 그래도 형 뭐 얘가 이렇게 하겠어요?
선배가
무대 위에서 사전에 약속도 없이.
아니 근데 아까 그 임나라 그분이 키스신 이후에 그 별 뒤탈이 없었나요?
나중에 내가 라라를 통해서 들은 건
왜 질문하는 거야?
네.
아닌데 딴 데 가서 인터뷰하는 거 들었는데 그냥 탱탱볼이라고 하고 생각하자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
네. 아.
내가 이걸 왜 얘기를 했느냐?
네.
저도 그 개그할 때 강재준 씨랑 결혼한 이은혁 씨 있죠?
예.
네.
예.
스캔들을 내서 코너를 위해서 그 예, 실시간 검색어에 1등이고 그래가지고
그게 10살이 난다고 그게?
그때
기자분이 아는 기자였어.
예.
네.
코너를 위해서 좀 이렇게 좀 냈는데 근데 이은영 씨가 막 대성통곡을 하면서 이거 안 된다고! 아니 그냥 뭐 기사만 났는데 이렇게 뽀뽀하지도 않았는데
어? 그게 아니고 꼬리표가 될 수 있으니까.
뭐 제가 범죄자예요?
그래서 운영 씨가 있었는데.
범죄자야?
꼬리표.
뭐 별풍선 받는 게 죄야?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지금 홍연희 씨가 결혼 잘했잖아요.
예, 예.
그때는 그 친구가 야망이 있었어.
오.
선배님, 저랑도 한번 내면 안 될까요?
오.
이은영은 우는데 홍현이는 안 울어.
예.
아, 그냥 하자는 거야.
아, 오히려 내달라.
예. 잘 될 줄 알았어요.
예.
야망 있어.
아.
아, 안 됐어요, 홍현희 씨랑.
예. 근데 내가 꼬리표 될까봐 안 냈죠.
아, 홍현이가
용곱창을 대박나게 해준 은인이 계시다고.
아, 솔직히 화사 씨죠.
아, 너무 웃기다.
화사 씨예요?
아,
화사?
아,
예.
아니, 화사 씨가 거기 용곱창에 드신 거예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잖아요.
다 기억하실 겁니다. 나 혼자 산다에서
예.
맞아, 맞아.
화사 씨가 소곱창을 드셨어요.
어.
맞아, 맞아.
그게 이제 전국적으로 붐이 일어났는데
맞아.
예.
아.
우리가 그 전에 배달로 자리를 잡아놨어요. 그래서 같이 거기에서 이렇게 올라갔죠.
아, 그러니까 화사 씨가 뭘 도와준 건 아니고.
본 적도 없어요.
아,
곱창을 먹었.
그건 뭐야?
<laughs> 뭐예요, 그럼 그게?
아니, 나는
고맙다고 얘기도 못해! 고맙다고!
연예인 맛집으로 유명하시잖아요.
많이 오셨었죠?
예, 제일 잘 나가는 연예인 누가 있었어요?
제일 자주 오는 연예인 김희철 씨가 제일 자주 오요.
김희철 씨. 예.
네. 지정석이 따로 있습니다.
김희철 자리.
슈퍼주니어가 앉았던 자리. 네,
어.
그러면은 그 개그맨들 자주 가는 개그맨들 있어요?
없어요.
아, 개그맨은 안 와요?
개그맨 안 가요?
안 오더라고.
저희도
예전에 그 아프리카 방송 키고 간 적 있는데 싫어하더라고요.
이게 뭐, 예.
너를 싫어하는 거야, 너를!
아, 개그맨이 오는 걸 싫어해요?
아프리카 방송을 싫어하는, 너를 싫어하는 거를.
개그맨 후배가 갔는데,
혼자 구석에 앉아서 시켜 먹으니까
아니,
예.
1인분.
음식점에 이런 얼굴 있어 손님도 불편해.
아니 그래도 한때 레전드 윤성한 씨 사스 파파파 막, 예, 윤성한 자리로 한번 만들어 주시죠 그래도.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
저도 양심 있어서 구석에서 먹고 갔습니다.
다음은 우리 양귀비 증인.
아,
양귀비 본명이죠?
아, 네, 보면
예.
본명이에요?
오, 본명이야.
QRQ에 BJB.
BJB요?
왕비비, 왕비비.
BJB?
짠 건데 이거 짠 거예요?
아니, 처음에 이거를 너무 원래 왕비비. 저는 BJB인데 오 이래가지고.
예.
아니 아 진짜로. 예.
아니, 개그할 때도 별로 안 웃겼어, 얘는. 뭘 기대해.
아니, 왜 저는 여기 왜 있는 거예요?
아니요. 예. 아니
네가 여기 앉겠다며 여기 앉으라고 했더니 지가 얼굴 크게 나온다고 여기 앉긴데 원래 이게 밖에 있었는데 안에서 그 모니터에.
이 자리에 내가 왜 있는 거냐고요?
어?
이 자리에.
그럼 가 집에 가서 별풍선이라도 받아.
아, 여보세요. 왜 이렇게 싸워요?
자, 양귀비 씨, 2007년 SBS 공채 개그맨 9기 출신.
왜 끊어?
동기가 홍현희 씨,
네.
오.
김승혜 씨.
오, 쟁쟁하네.
와, 지금 다 잘 나가잖아요.
아, 잘 되고 있어.
근데 양귀비 씨도 왜냐면 달란트가 많은데
달란트요?
아이, 그런 거 하지 마.
재능.
달란트는 교회에서 주는 게 달란트고 탤런트.
달란트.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아, 이렇게 받을 거예요?
아니, 미안해요.
아, 다른 선배들은 잘 받아주고 내가 탤런트 한 번 할 거야.
네, 미안해.
미안하다 이러면.
그게 아니라
아니, 미안한 거야.
호연아, 호연아, 웃어줘. 웃어줘.
실제로 니마이가 나왔어요. 지금 표정이.
아니, 미안해.
너 지금 니마이 나왔어요.
아니야, 미안한 거야, 미안한 거야.
<laughs> 지금.
미안해.
예.
예. 오케이.
나가서 정 와.
네가 질문해, 새끼야.
탤런트가 많아요.
예.
예.
예, 재능이 많은데 결혼 후에 좀 사그라드는 거예요?
네. 네네. 아니요, 그 전에도 그렇게 뭐 불탄 적은 없어요, 제가. 그냥 항상 이제 깔아주는 연기를 하다
오.
예.
보니까.
맞아, 맞아.
정용국 씨가 같이 코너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쵸.
정용국 씨가 봤을 때 양귀비 씨가 재능이 높습니까? 낮습니까?
높, 낮이가 없고 그냥 없어요.
<laughs> 아, 근데 이거예요?
아니 근데 같이
근데 같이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같이 8년을 했어요.
많이 하잖아. 예.
8년을.
8년을.
설명을 해줄게요.
그럼
예.
제가 퐁퐁퐁 코너를 만들고 있었어.
놔주던가.
어.
네.
근데 앞에 이제 그 사건을 일으키는 여자애가 필요한 거예요.
예.
그때 귀비가 신인으로 들어왔어.
어.
되게 풋풋한 느낌이 있더라고. 그래서 재능이 있는 줄 알고 얘를 썼어요.
예. 예.
근데 넣었으니까 못 뺄 거 아니야.
어.
그 상태로 1년을 가는 거야 그냥.
어.
얘는 메인 코너 들어와 있고.
예.
그러니까 그때 이제 막 웃찾사 앞에 보면은 남자애들 와서 막 기다리고 있고.
예.
맞아, 맞아.
자기는 부킹하고 다 돌아다니고.
오.
나는 코너 짜고 있는데.
오.
사실 양귀비가 그 여자 남호연이었어요.
아. 그냥 와.
아이.
아, 충분히 설명이 되네요.
와. 아니요, 저는 말까라 개그우먼이었던 거예요.
아.
네.
뭐라고요?
그러니까 아니야, 잠깐 봐봐요.
뭐라고요?
아, 그 말처럼 달리는 분이었어요, 이렇게?
뭘 깔아?
예.
그거를 깨달은 거예요. 8년 동안 하면서. 아, 나는 꽁트로 못 웃기는구나.
네.
그런 와중에 최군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최군이 아프리카 방송 이제 했는데 이 댓글 읽으면서 소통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오.
그래서 저는 이제 말까라구나, 나는.
아, 말까라.
오.
네.
그냥 돈 때문에 했다 그래.
돈 때문에 했어요. <laughs>
웃찾사에서 9년 활동하시다가 아까 말씀하신 아프리카로 활동 무대를 옮기셨습니다.
네네.
오.
근데 이때 BJ 처음 시작할 때 별풍이 막 터지고 막 시청자가 폭발했다고.
아.
예, 어떤 콘텐츠를 했길래?
하반신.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 하반신이 무슨 콘텐츠가 오늘은 하반신입니다.
무슨 컨텐츠야?
이런 콘텐츠가 어디 있어요?
무슨 방송이 있어서 이렇게 좀 꾸미고 이런 스타일의 차림이었죠.
예.
네, 이런 스타일의 차림이었는데 요리 쿡방을 하는데 이러고 요리 쿡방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사람들이 잘 안 보인대요.
어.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그 버너 있잖아요.
네.
버너를 이렇게 놓고 쪼그려 앉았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죠.
예.
우선 여기서 시청자가 올라오는 거예요.
오.
왜지?
이게 뭐지?
지금 뭐 하는 거야 근데 지금?
<laughs> 아니, 이게 뭐지 해서 막 요리를 신나게 했어.
아니.
근데 이걸 다 하고 제가 약간 스타일이 좀 깔끔해요.
네.
설거지를 해야 돼요.
예.
해서 뒤돌아서 설거지를 했어요.
어.
아, 나 이거 본 거 같은데.
여기서 몇천 명이 들어온 거예요.
네.
오, 설거지만 했는데.
설거지 하나 하는데?
근데 제가 그날 좀 여기가 타이트했어요.
오. 결국에는 하반신이잖아요.
아니.
아, 기승전 하반신이네.
예, 하반신이네요.
시청자가 많이 올라. 그래서 제가 뒤를 돌았어요.
오. 예.
이게 뭐지 하는데 1,000명이 나가더라고요.
오.
얼굴을 까는 순간. <laughs> 좀 약간 신비로움? 약간 요런데 좀 약간 궁금증이 있나 보다.
근데 귀비 씨 말까라가 맞아요?
그리고 또 이 약간
<laughs> 이걸 이렇게 재미없게 얘기해.
아, 듣다 보니까 말가락 아니에요?
아니, 왜?
왜 안 터지는 줄 알아요? 본인이 돌았을 때 하면 터지죠.
예.
저는 좀 그래도 멀쩡하게 생겼잖아요.
아, 나는 못생겨서 돌면 그건데 본인은 이뻐서 이해가 안 된다.
에. 아, 예쁘다는 그러니까.
윤성한 씨, 근데 이게 외모 비하하는 게 아니고 그 비하된 외모를 얘기하는 거라서 괜찮습니다.
<laughs>
외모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고급스럽네요. 비하된 외모다.
비하된 외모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 이렇게 웃긴데 코빅 왜 없어졌어?
양귀비 씨 아프리카 BJ로 돈 엄청 잘 벌고 잘 나갔는데 2018년에 결혼을 또 하셨어요.
네.
오.
그치.
네네네.
예, 뭔가 계기가 있어요? 아니면
네, 어떻게 만났어요, 남편을? 남편을.
남편분이 일반인이잖아.
아, 네, 맞아요.
예. 예.
남편분이 큰 손이에요?
아니에요. 아프리카 앱도 없어요.
예.
아,
설마 신기루랑 나이트에서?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나이트를.
성환 씨도 말까라는 아니네요, 그죠?
그러니까 굳이 뭐
아니 얘는 느낌이 앙까라예요, 앙까라.
예.
얘랑 있다 전염됐어요.
아?
아, 내가 볼 때 조카라 아니에요?
전염됐어.
뭐예요, 이게? 어떻게 만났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네.
예.
만나서 뭐 친구, 남자친구의 친구였어요. 근데
남편도 엄청 순하고 착하고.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그게 지금 결혼하고 전과 후가 나눠서 수입이 좀 별 차이가 있어요?
많이 있죠, 뭐.
바닥이지 뭐 지금은.
<laughs> 지금은 그냥 그 뭐 저기 알바 방식으로다가 이렇게.
예.
그냥 전문용어로 앵벌이라 그러지 뭐.
아니 진짜 그냥 이제 저 뭐 커피 사 먹을 돈 정도.
방식으로, 예. 예.
근데 욕심은 없어요.
소소하게.
네, 그리고
한 4,000원 정도 하루에.
4,000원, 예.
얘는 아마 아프리카 그거 잘 나갈 때 별풍선 수입으로 차도 샀을걸?
예. 차를?
아.
오.
그래서 그런지 생활이 오죽 강했으면 지금 아이를 낳으셨잖아요.
네.
2020년 9월에 엄마가 되셨는데 이제 아이를 안고 이제 방송을 하신다고 또.
네. 네.
뭐라고?
네. 아, 안고도 해요.
예.
무섭다 무서워.
그러니까 애기 아예 걷죠, 애기가.
지가 이제 약발 떨어지니까 애까지 해. 어 무섭다.
아이고, 형님, 왜 또 그렇게 얘기합니까?
아, 그 정도는
야,
아니!
아니고.
물 가져가. 안 먹어. 안 먹어. 애 줘. 애 갖다 줘. 애 갖다 주라고 해. 아, 안 먹어.
애가 가지고. 다음은 윤성한 증인.
아,
우리 윤성한 증인이 SBS 공채 7기 동기들이 화려합니다.
네.
김신영, 윤택, 양세형, 김기욱, 와, 그리고 윤성환 씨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만호 씨까지.
네.
정만호 씨랑 코너 많이 하셨잖아요.
많이 했죠.
예, 뭐 만사마도 하셨고, 뻐꾸기 브라더스,
네, 뻐꾸기 브라더스, 원달러,
$1.
원달러,
사스.
사스.
예.
사스.
거의 뭐 단짝이에요. 근데 지금은 왜 흩어져 있어요?
거의 듀오인데, 진짜. 예.
듀오인데.
맞아.
원래 그렇게 친하진 않아요.
아, 단방에 정리가 되네요. 아, 안 친해요?
아니,
아, 그냥
아니
예.
상업적으로
이쁜 사람들끼리도 그 안 친하잖아요.
이게
서로 질투하면서.
예.
못생긴 놈들끼리도 안 친해.
아, 서로의 밥그릇을 빼먹을까봐.
안 친해. 예.
끼리끼리 다닌다고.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야, 서로 얼굴 얘기도 하니? 누가 더 잘났다 뭐 이런 거?
근데 제가 조금 위에 있는 걸 아니까 물어보진 않죠. 얼마 전에 한번 그 만날 뻔했어요.
예, 얼마 전에. 만날 뻔을 했다고요?
2월 달에.
예.
만호 형이 갑자기 성환아, 우리도 잊혀지기 전에 뭔가 늦기 전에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래요 형님 만납시다. 2월 초였어.
예, 예.
그 이후로 지금 한 번도 전화 안 왔어요. 못 만나고 있어요.
요즘 만호 형이 잘 나가거든 유튜브로.
예, 솔사마, 솔사마.
유튜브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네.
예.
그러니 그때는 약간 어려웠는데 지금 이제 형편이 펴지면서 이제
예.
뭐 그런 거야 또?
쳐낸 거지. 쳐낸 거지.
그런 거야 또.
그럼 그런 말 있잖아요.
살만하니까 연락 안 주는 거야?
윤성환에게 정만호란 어떤 존재예요?
정만호란 비즈니스 관계.
비즈니스 관계.
철저하게.
근데 그
예.
왜 대답해?
비즈니스 관계가 처음에 코너를 많이 짰는데 비즈니스 관계가 된 계기가 그 한 식당에서 한번 정만호 씨한테 뒤지게 한번 싸대기 맞았다고.
네. 네.
오, 뭐예요, 뭐예요?
아, 이거 실제 있는
아,
그래서
일인데요.
진짜로요?
아니
싸대기
아,
저희끼리 얘기인데,
맞았다고?
예, 이거 실제 있었던 일인데요.
예.
예.
아, 이런 얘기 해도 돼요?
피해자기 때문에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어.
정만호 씨가 그게 좀 무식한 분들이 손버릇이 안 좋아요.
일방적으로 뭐 만호 형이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때리겠습니까? 그게 아니고 그 성환이 형이 특유의 그게 있어요.
그렇죠.
엄청 그 껴들면서 깐죽깐죽 된다고.
그 약간 아유 형님은 왜 뭐 이런 게 있어요.
예.
막 사람을 긁지.
그래서 행사를 하는데
예, 예.
예.
둘이 이제 단짝이는 행사를 이렇게 가는데 늑대라고 불러요.
재밌다, 재밌다. 예.
늑대.
정만호 선배가.
예.
예.
야 늑대. 야 행사 이렇게 해서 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눌 거야. 아니 계산법이 잘못되셨어. <laughs> 그래갖고 야 뭐가 잘못돼 늑대.
나 이 얘기 알아. 어.
야 내가 잡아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유 뭘 다 가지셔. 어? 야 내가 가족도 있고 어? 이번에 가족들이랑 여행 가려고 내가 차 샀는데 어? 나 좀 먼저 할게. 가족 생각한다는 분이 스포츠카를 2인승 스포츠카를 뽑으셨어. 그래가지고 이제 뚜껑 열린 거야. 늑대 팍 딱 맞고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예.
죄송합니다 하면 되잖아.
예.
형님은 너무 싸움꾼이셔.
이거 맞아요?
예?
아 맞나요?
맞아요?
100% 사실입니다.
아, 너무 웃기다.
아, 100% 사실이에요.
아 <coughs> 성환이요.
아, 까는 시리즈 많잖아요, 윤성한 씨가.
저희가 그게 있습니다.
예.
영어.
그 저희가 그 대학로에서 만리성이라고 있어요.
만리성.
아, 중국집.
거기서 되게 잘해주신 거야.
예.
원래 이 가격에 못 먹는 건데 개그맨들
되게 잘해준 거야. 예.
고생한다고.
고생한다고.
고생하니까 티켓 여기 식권 주면은 아유, 짜장면 그냥 우리가 드릴게요 해서 주신 거예요.
되게 되게 고급이에요.
고마운 분들.
고급진 차이나 레스토랑이에요.
네네네.
딱 성환이 형 혼자 들어갑니다. 아유, 뭐 드릴까? 뭐 드릴까요? 짱깨집에 짱깨 먹으러 왔지. 그래서 사장님이 너 다시 말해 뭐라 그랬어? 아니 왜 이렇게 열을 내셔? 그 사장님이 열받아서 다시는 걔 안 하고 나가! 나가! 거기서 나가면서 때린다. 아유 너무 쌈딱이셔. 뒤늦게 또 성환이 형도 가서 아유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성환이 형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아, 웃기다.
라고 사과를 했죠. 이거는 제가 뭐 부풀린 겁니까? 사실입니까? 뭡니까?
아 근데 네가 다 얘기할 거면 나 왜 부른 거야? 내 방청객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끼어들 틈이 없네. 내 얘긴데. 내 얘긴데 끼어들 틈이 없어.
그게 아니고 제가 약간 좀 그 양념을 쳤거나 그러면은 정정해 주시잖아요.
100% 사실입니다.
윤성한 씨가 초창기에 그 아프리카 할 때 그 보라카이 이벤트인가요?
예.
뭐 해가지고 항공권 주는 이벤트를 하셨죠?
예. 어떻게 알아요? 예.
그런 것도 했어?
근데 그거를 결국에는 안 주셔가지고 그게 약간 예, 준다고 하다가
아, 준다고 했는데. 아니, 사기네, 이거!
그래서
사기야! 요새서 먹튀 논란인데, 이거.
100% 사실이야.
그 당시에 제가 기억에 남거든요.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어떻게 알지?
아니,
예.
아니, 사기 방송이네.
이거 알 수가 없는데?
예.
정정을 해야죠, 그러면 그거를.
아니야, 이게 보라카이 항공권이 초창기에 그래도 그 뭐라 그래.
네. 네.
아니, 왜냐면
손 떨려. 실제를 얘기하니까 지금.
아니, 그 협찬이 들어왔어요.
예. 아.
보라카이 항공권. 그래가지고 그 보내드리고 했는데 그 보라카이 항공권 그 항공사가 이륙이 올라가는 거고 착륙이 떨어지는 거죠?
예. 예.
그것도 모르면서 방송?
말가락 이륙 착륙을 모르는데.
이것도 모르면서 방송하는 거야?
착륙하다가 <coughs> 바퀴가 <laughs> 나가 떨어져 나갔어. 뉴스에 나왔어.
아, 비행기가.
그래가지고 무기한 연장.
아.
못 드린 분에게 나중에 소정의 상품을 다른 가방을 협찬받아서
예. 아. 우리 채널에 또 나왔으면 하는 친구가 좀 있습니까? 웃찾사 예전에 했던 분들 중에서.
웃찾사.
네.
저는 화상고 3명이 다 나왔으면 좋겠어.
아. 김기욱, 양세형, 박성철.
아, 기획력 있잖아. 딱 봤을 때 어떤 한 명의 조합을 테두리를 묶는 게 아니라 원래 조합이었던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예. 네. 아.
저는 세 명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 예, 예, 예.
왜? 우리가 초라해 보여요.
왜 초라합니까?
아, 너무 비교되잖아요.
아, 인기 코너가 엄청 많으신데 왜 그러세요?
인기 코너 엄청 많은데. 근데 저 형은 다 만호 형만 있잖아.
그 형 여기 좀 불러주세요. 딱이 왜 때렸나? 물어봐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개그를 떠나서 혼자 있다 보니까 웃을 일이 많이 없는데 오랜만에 후배를 만나니까 너무 즐거웠던 것 같고 시간이 나시면 정용국 채널도 한번 구독해 주시기
네.
네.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도 게스트 나가시잖아요. 라디오.
라디오는 이제 배텐에서 네, 매주 월요일 날 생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배텐, 네. 아, 월요일 날. 네. 좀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기비 씨도, 네.
오늘 사실 나왔을 때 처음에 아 진짜 욕심 버리고 다 내려놓고 가야지 했는데 오자마자 내 스타일이야 해버리니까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좀 흥분해서 약간
네. 잠시만요. 기비 씨 장기자랑을 안 봤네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기비 씨 장기자랑을 봐야죠, 우리가.
좋아요, 좋아요.
예, 예.
소개하고 그냥 막 엔딩으로 볼까요?
엔딩으로.
엔딩 요정처럼.
예.
네, 다음에 또 미녀 개그우먼 특집 때 한 번 더 저를 여기로 초대를
네.
그때는
해주시면.
네.
방청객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래간만에 사이버 분들이 아니고 진짜 인간들을 만나서 너무 좋았고요.
인간들을.
아무튼 뭐 B급 청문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넌 B급 청문회 보고 난 B급 청문회 출연하고 응, 아, 어.
자, 저희 B급 청문회에서는 저희가 방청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채널을 확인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개인기 장기자랑 재밌으면 나가고 없으면 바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경영 씨 성대모사를 여자가 한 번도 한 적이 없잖아요.
오, 뭐야?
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어?
네.
네.
해봐.
<clears throat> 잠깐만 좀 일어설게요.
좋아요.
네.
와, 나 못 보겠어 진짜.
영차! 영차! 영차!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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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주세요. B급 청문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